자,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카트라이더 안에서도 광복절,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카트바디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 광복절을 기념해가지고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카트바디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처음 만나볼 카트바디는 이 코리아 HT예요. HT 엔진 시절에 이 코리아로 나온 건데 이렇게 등장을 했었습니다. 이게 LE 버전도 한번 있거든요. 이게 LE 버전도 있어요. 저는 없고요. <laughs> LE 카드에서 판다고? 자, 말씀드리는 순간 제가 코리아 HT LE를 얻어왔습니다. 아까 코리아 HT는 하얀색이었고 요 코리아 HT LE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치장이 되어 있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드리프트도 더 높고 가속력은 똑같고 코너링 똑같고 부스터 시간 똑같고 드리프트만 조금 높네요. 코리아 HT LE가. 코리아 HT LE를 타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WKC 코리아 서킷을 코리아 HT LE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자동 게이지가 없어가지고 1mm가 안 차네요. 근데 차가 굉장히 작네. 약간 흑기사 필 나는데, 흑기사? 약간 흑기사 느낌이 난다. 얇아, 차가. 아, 머리가 큰 건가? 아니야, 약간 앞대가리가 길어. 앞대가리가 쏠리는 느낌? 근데 앞에 잘 달린다. 내가 HT 때 조금 했는데. 아, 이게 드리프트가 없으니까 이게 적응이 안 되네. 자, 이때 당시에는 톡톡이도 잘 안 됐어요. 톡톡이가 제가 알기로는 한 블리츠 이상만 됐었나? 톡톡이를 해도 가속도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가 않았어요. 이 HT 엔진은. 자, 코리아 HT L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차는 바로 코리아 9입니다. 코리아 9부터는 이렇게 바퀴가 6개가 달려 있었어요. 이 9 엔진부터는 드래프트가 발동이 됐었죠. 자, 그럼 이 코리아 9으로 한번 또 한국 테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리아 부산의 밤 코리아 9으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9 엔진 되니까 이게 게이지가 확실히 잘 차네. 이게 9 엔진부터는 이 자동 게이지와 드래프트가 발동이 되기 때문에, 아이씨! 확실히 좀 전에 HT 엔진이랑 달릴 때보다 굉장히 주행이 편해요. 박죠?
얘 없애주세요. 아, 그래요. 자리 바꿔주세요. 자, 이렇게 코리아 9을 알아봤고요. 다음 만나볼 카트 바디는 여러분들이 좀 요것도 눈에 익숙하네요. 야, 웃지마. 야, 안돼, 울지마. 무표정해, 무표정. <laughs> 미친놈들. 제가 비정상을 한번 다녀왔고요. 다음 엔진은 여러분들이 좀 눈에 익숙하실 거예요. 바로 태극 X라는 그런 카트바디인데, 그래도 최근에 나왔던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눈에 잘 익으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태극 X입니다. 이때부터 이제 X 엔진이 전성기를 이제 뽐낼 그런 시기거든요. 펩시 제육같이 생겼다고? 이 새끼가 어디 신성한 코리아 카트를 아닙니다. 태극 X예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태극 X인데 생긴 거는 부가티처럼 생겼네. <laughs> 이게 무슨 조합이지? 아니, 그 페인트만 태극 X 칠을 한 것 같은데 약간 좀 조화롭지가 않습니다. 자, 요 태극 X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극 X로 빌리지 남산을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 엔진부터는 드래프트와 듀얼 부스터가 동시에 발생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때부터는 참 따라가기가 편해졌어요. 물론 9 엔진도 따라가기 편했었는데 듀얼 부스터와 드래프트가 동시에 이제 작동이 됨으로써 뒤로 처지더라도 굉장히 따라가기가 편했습니다. 자, 이 태극 X는 동빌드가 한번 잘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잉! 태극 X는 역시 국뽕이라 동빌드 따위는 하지 않는 거로 판명이 났습니다. 이 태극 X에도 급이 있어요. 봐봐요. 이 로두마니가 타면 급이 달라져요. 바로 1등이죠? 간다 드래프트를 해야 되는데 앞에 아무도 없네요. 자, 간다. 싹! 이렇게 태극 X까지 만나봤고 남은 카트바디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최근에 나온 산군 V1입니다. 자, 이 산군 V1이 호랑이 모티브로 만들었어요. 자, 산군 호랑이를 달리 이르는 말, 산을 지키고 다스리는 신. 아무튼 우리나라 호랑이 모티브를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 산군 최근에 나온 V1 엔진 카트인데요. 요 V1 엔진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산군으로 대관령을, 우리나라에 있는 대관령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V1 엔진은 드래프트도 터지고 듀얼 부스터도 나가고 그리고 exceed 시스템도 갖추고 있는 그런 엄청난 카트바디죠. 그래서 이 카트바디가 X엔진보다 뒤쳐졌을 때 따라가기가 더 좋아졌어요. 이게 앞으로 엔진이 계속 발전이 되면서 따라가기 좋게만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박았을 때도 게이지가 차서 부스터가 생깁니다. 이렇게 뒤쳐졌을 때 제가 exceed 게이지를 한번 여기서 톡 써버리면 바로 따라잡죠? 이렇게 바로 따라잡아요. 따라오지도 못하네요. 여기서 exceed 한번 터트려주고 이러면 못 따라오죠? 자, 이렇게 오늘 광복절 특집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카트바디를 만나봤는데요. 광복절인 만큼 집 베란다에 태극기 하나씩 걸어두면서 광복절을 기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